당뇨병은 고지혈증의 위험을 높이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제2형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은 혈액 속 지질, 지방 수치가 이상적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아 당뇨병성 고지혈증이라는 용어로 불립니다. 이 경우 중성지방 수치는 높아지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아지며 LDL, 나쁜 콜레스테롤은 작고 단단한 형태로 변해 혈관에 더 쉽게 침착되어 해롭습니다. 이런 변화는 혈관을 막히게 하고 동맥경화를 일으켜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당뇨병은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지방 대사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그 결과 간에서 지방이 과도하게 만들어지거나 분해되지 않아 혈중 지질 수치가 올라갑니다. 따라서 당뇨병이 있는 사람은 혈당만 관리할 것이 아니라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같은 지질 수치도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식단 조절, 운동, 체중 감량 같은 생활 습관 개선이 매우 중요하며 필요할 경우 약물 치료가 병행되기도 합니다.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가 심혈관 합병증을 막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